낙엽이 우수수 떨어질 때가 지났는데 하, 낙엽은 안 떨어지고 딱지가 우수수 떨어지네요. 네, <laughs> 딱지가 지금 우수수 우수수. 예, 이제 고름이, 고름은 이제 거의 멈췄고, 이제 딱지들이 이제 떨어지려고 해요. 근데 오늘은 막 그냥 이렇게 살살만 긁어도 왜 떨어지는 거 있잖아. 이렇게 딱 손 한번 대보면은 막 작은 가루들이 자꾸 묻어나고 지금 그런 상태가 됐습니다. 오늘로 아토피 피부염 재발한 지 이십 일째, 스테로이드 약 끊은 지, 어, 칠 일째 정도 된 것 같아요. 아, 이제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 이제는 좀 적응이 되셨을라나? <laughs> 뭐 부스럼 나 보이는 건 똑같겠지 뭐. 네, 그래도 뭐라고 안 해주시고, 음, 잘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네. 음, 아, 이제 생활하는 거는 그렇게 불편함 없이 잘 지내고 있어요. 저도 어느 정도 이제 제 얼굴에, 지금의 얼굴에 적응이 되었고. 근데 어젯밤은 너무 자다가, 자다가 깨가지고, 어, 도저히 못 참겠는 거야. 간지러워서. 왜 이제는 막 따끔 열감이나 따끔거림 같은 거는 이제 없는데, 이제 막 이 딱지들 때문에, 딱지들 때문인지 뭔지도 간지러워. 막. 막 누가 막 이렇게 간지럽히는 것처럼 얼굴이 여기 간지러웠다, 이쪽 간지러웠다, 이쪽 간지러웠다. 근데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예요. 긁을 수도 없고 잠은 안 오고 막 진짜 가려운 것도 고통이라는 걸 알았어요. 그리고 잠을 딴 때는 잠 막 뒤척이다가 그냥 잠을 청했는데 진짜 못 참겠더라고요. 그래서 꼭 새벽, 새벽 한 두 시쯤에 그러는 것 같아요. 열두 시 넘어서. 그때 한참 막 호르몬 나오는 시기고 막, 막 그런 시기라 더 활발하게 얘네들이 막 활동을 하나 봐요. 어떤 그런 거 막 이제 뭐, 뭐 이제 좋은 호르몬들이 막 이렇게 나오는 시간이라고 하잖아요. 열 시부터 두 시까지. 그래가지고 일어나서 막 이렇게 간지러울 때 어디다가 막 이렇게 유튜브라도 같은데 보고, 보고 막 영화 리뷰라도 보고 있으면은 집중이 되니까 간지러움을 좀 덜 느껴요. 그래가지고 아, 유튜브 키고 영화 리뷰 보다가 한 시간 좀 넘게 있다가 이제 조금 진정이 됐더라고. 그래가지고 이제 네 시쯤에, 네 시쯤에 들어 올라가서 잤죠. 그래가지고 진짜, 어, 깊이 잔 것 같아요. 어, 그렇게 그랬습니다. 아, 그래서 이렇게 딱지가 떨어지면은 지금 제가 약도 안 먹지. 그렇다고 한의원 치, 한의원에서 가서 뭐 치료받는 것도 아니에요. 지금 그냥 자가치료를 하는 거예요. 이제 처음 아토피 피부염이 생기신 분들은 이제, 어, 처음이면은 내가 조금, 조금 불안하겠지만 제가 이렇게 재발하고 낳고 그런 게 한 번, 두 번, 세 번, 한 네 번? 지금까지 하면 네다섯 번째 되는 것 같아요. 봄, 가을, 봄, 매년 봄, 가을, 봄, 가을 건조할 때마다 이렇게 났으니까. 그래서 저도 약도 먹어보고 한의원도 다녀보고 그랬잖아요. 근데 이제 한의원은 이제 가면은 침, 침은 침, 이제 주로 약이에요, 약. 약으로 많이 이렇게 처방을 해요. 그리고 침 놓는데 거의 약이 팔십이고 침이 한 이십, 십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면역력을 증강시키는 그런 한약인 것 같아요. 이제 떨어져 있는 면역력을 올림으로써 이제 재생 속도나 회복 속도를 이렇게 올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이제 그런 경험이 있다 보니까 이제 아무것 이제 자가 치료를 선택한 거예요. 그래서 좀 이렇게 그냥 견디어 보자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, 앞서서 말했지만 이런 과정을 이렇게 이제 다시 회복되기까지가 삼 개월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참 희한한 것 같아요. 뭐든지 한 홀, 홀수인 것 같아요. 뭐든지 삼 개월, 뭐 삼 년, 삼 일 이렇게 나아지는 시기가 고. 그래서 삼 개월 정도 되면 조금 돌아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 딱지가 떨어지면은 다시 괜찮아지냐? 그건 아니에요. 이렇게 약간 붉은기가 이제 계속 남아있고 약간 이제 까칠하고 왜 아토피 있는 친구들 보면 이런데 얼굴 막 이렇게 어둡기도 하고 약간 푸시시, 푸시, 음, 되게 좀 푸석푸석해 보이잖아요. 그 이, 이 과정을 또 이렇게 몇 번 반복할 거예요. 딱지가 생겼다가 떨어졌다 하는 것을 몇 번 할 것 같아요. 그걸 이제 경험 삼아 그런데 앞으로 계속 이제 유튜브에다가 이제 제 상태를 올리고 기록을 함으로써 음 이제 알려드리고 보여드릴게요.
이게 유튜브를 제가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기록을 남겨야 되겠다 생각이 들었고, 그리고 또 이게 비슷한 이제 증상을 갖고 계신 분들이 되게 답답하잖아요. 내 얼굴이 나만 이런가, 그리고 이런 것들이 언제까지 이제 갈 것인가, 어떻게 이제 나아지는가, 그걸 모르니까 막 엄청 막 검색을 해보잖아요. 그래서 이제 나의 경우는 이렇다, 이랬다라는 것을 또 보여드리고, 어떻게 또 나름대로 이제 노하우 같은 것을 알려줄 수 있을 것 같아서, 뭐 노하우라면은 식단 조절, 이제 튀기거나 뭐 이제 기름지거나 그런 음식 피하고 야채 위주, 뭐 굽거나 삶아서 먹는 거, 자극적이지 않게 먹는 거, 그리고 인스턴트 음식은 되도록이면 안 먹는 거, 어, 그리고 <laughs> 가려움 같은 증상들은 그냥, 그냥 참아내는 거, 그리고 긁지 않는 거, 그리고 시간이 지나기를 기다리는 거, 다시 재생되기를 기다리는 거, 그런 것 같아요. 저의 경우는. 그래서 이제, 아, 이제 줌바 학원을 다니잖아요. 제가 줌바 학원은 당분간 쉬기로 했어요. 음, 학원을 가면은 네, 너무 좀 저도 얼굴이 너무 이런 막 두꺼워진 그 두꺼워져 있고 너무 얼굴이 힘드니까 이제 뭔가 바깥 활동하기도 좀 어려웠고, 그리고 딱 이제 줌바는 격렬한 운동이다 보니까 땀이 너무 많이 나면 또 관리하기가 어려울 것 같고, 그래가지고 이제, 이제 당분간 한 달, 길면 한 달, 아니 일단은 다음 달부터 나간다고 했어요. 그래서 아, 네, 좀 그렇더라고요. 잘 다니던 학원을 갑자기 이제 안 다니려고 하니까 마음이 좀 그렇더라고요. 처음에는 그 시간들을 이-, 어떻게 보낼까. 다른 사람들은 잘 하고 있는데 나만 또 이렇게 또 이제, 어, 안 나가니까 좀 그러, 그런 것도 좀 있었는데, 아, 집에서 하자 뭐. 그래가지고 요새 뭐 이제 줌바 시간에 맞춰서 아침마다 이제 줌바복 입고 이제 음악에 맞춰서 하고 있는데 괜찮네요. 오늘은 두 시간이나 했어 그냥. 아, 욕심이 있어가 아, 헬스까지 하고, 아, 스쿼시도 백 번 할 거, 아, 이백 번 하자. 아, 이 나중에 줌바 갔을 때 그 체력이 그대로 유지되기 위해서는 아, 내 체력 꺼지지 않았다. 나 그대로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는 아, 계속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다 했는데 이백까지는 못 가겠어. 백오십에서 하고 이제 어, 무산소 운동, 무산소 운동을 했는데 아, 그게 타격이 컸나 봐요. 막 끝나고 나니까 막 속이 울렁거려. 그 휘, 휘트니스 하시는 분들이 막 운동하다가 진짜 막 오버하이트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진짜 그런 게 있더라고요. 너무 막 그 힘을 쓰니까, 무거운 거를 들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. 아, 그래서 어, 그렇습니다. 네. 이제부터는 이제 뭐 이렇게 반복되지 않고 반복되게끔 다시 재발되게끔 관리를 좀 이렇게 조금 이렇게 어, 그 표현이 또 까먹었네 갑자기. 이제 어, 느슨해지지 않는다. 어, 느슨해지지 않게 관리를 계속 해야 될 것 같고 어, 그럴 것 같아요. 네, 똑바로 하겠습니다. 어, 나의 피부님. 어, <laughs> 어, 아, 다시 어, 너무 상심하지 말고 다시 돌아와 주세요. 네, 잘 관리해 드릴게요. 네, 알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